지구촌 온누리 팔천오백만 한국인의 고함. 나는 누구이며 한국인은 누구일까요? 이 땅 한반도와 널리 지구촌 온누리에서 삶을 개척해가는 팔천오백만 우리 한국인을 하나로 묶어주는 문화의 정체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당신네 한국의 문화 상징은 무엇인가요? 고유한 역사 정신은 무엇인가요? 외국인 누군가가 우리에게 물어올 때 선뜻 대답할 한국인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동서지구촌의 온갖 사상과 종교, 풍습이 밀려들어오면서 우리 본래의 역사도 정신문화도 거기에 매몰되어 다 잃어버렸습니다. 환국, 배달, 단군조선 이래 지금까지 구천 년, 우리 역사 속에 면면이 계승되어 온 한국인의 원형문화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선조들의 생활과 정신세계를 이끌었던 하늘의 가르침, 신교문화, 광명문화가 그것입니다. 창세시대 우리 조상들은 일상의 수행을 통해 하늘이 주신 신성을 발현하고 하늘의 뜻에 따르는 빛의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천지대자연과 소통하며 복록과 장수를 누리는 환국 배달 조선의 황금문명 시대를 노래했습니다. 이 문화는 바로 그 황금시대를 이끌어준 원형문화였습니다. 지금도 우리네 생활 속에 남아있는 홍익인간, 제세이화, 제천문화, 삼신문화, 칠성문화, 천자사상, 용복문화, 제사문화의 전통도 모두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동방창세 역사를 다 잃어버리면서 우리 한국인은 태고 황금 시절에 빛나는 환국 배달 조선의 원형문화도 같이 잃어버렸습니다. 정신적, 문화적 미아가 돼버린 민족의 운명은 줄곧 강대국들의 손에 맡겨져 무참히 휘둘려왔습니다. 오늘까지도 나라 안팎에서 치열한 이념 대결이 벌어지고 정치적, 경제적 분열과 갈등이 끊이지 않는 근본 원인도 결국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던 뿌리를, 역사를, 정신문화를 잃어버린 데 있습니다.
이제 더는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뜻깊은 오늘, 대한사랑이 우리 역사를 되찾고 지키려는 역사단체들, 그리고 국내 유일의 한문화 중심 채널을 표방하는 에스티비 상생방송과 함께 역사 광복의 기치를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대한사랑은 한민족 뿌리 역사와 인류 원형문화의 복원을 갈구하는 우리 국민들의 성심이 모여 이천십삼 년 창립된 역사광복운동 단체입니다. 대한사랑은 우리 구천 년 역사문화의 지킴이요, 우리 한국인의 진정한 역사 광복을 이루어나가는 역사광복군입니다. 무엇보다도 대한사랑은 인류사의 원형 문화를 복원하고 온전한 역사 광복의 주역이 될 백만 명 인재들을 길러내는 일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문화대학, 대학원을 열어 한국인이면 누구나 역사광복군의 유능한 일원이 되게 할 것입니다. 나아가 한국인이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역사와 문화 콘텐츠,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 공급하는 황금 독서 클럽 운동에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일찍이 인류 근현대사의 출발점인 동학에서 선언한 것처럼 지금은 모든 것이 새롭게 뒤바뀌는 다시 개벽의 시대입니다. 인류는 이제까지의 현대 과학 문명을 넘어 진정한 삶의 행복과 안정을 가져다줄 동방의 정신문화, 영성문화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동방 한민족의 뿌리 역사를 되찾고 인류 원형 문화를 바로 세우는 일은 이 시대의 마지막 소명입니다. 대한사랑이 그 대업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대한사랑은 동방의 시원 역사정신과 원형 문화를 계승하면서 자연과 문명의 대전환기에 인류의 희망이 될 진정한 난가문화와 홍익인간상을 제시할 것입니다. 통일문화 새 역사시대를 향해 내달리는 역사광복의 백만 조의선인, 이 시대의 진정한 화랑 대한사랑, 그 가열찬 대장정에 이제 우리 대한의 형제자매 모두가 동참해 주시기를 거듭 소망합니다.